안녕하세요. 저는 의정부에서 속눈썹 샵을 운영하고 있는 조혜진이라고 합니다. 제가 맨 처음에 사업을 시작했을 때는 샵인샵에서 시작하게 됐었어요. 그래서 상호도 저희 샵 상호도 아니고 주소도 저희 주소가 노출되는 게 아니어서 되게 막막했었거든요. 제가 뭘 해도 딱히 효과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당근으로 시작하게 됐었어요. 신규 고객님 잡는 게 되게 쉽지 않은 일인데 당근 광고비 10,000원 충전하면 솔직히 하루에 한두 명은 무조건 채팅이 왔었고, 보통은 채팅으로 먼저 시작하시고 제 소식글도 한번 보시고 제 후기까지 한번 보시고 거의 다 바로 예약으로 진행해 주셨었어요. 결국엔 단골이 한 2,000명 정도 지금은 넘은 상황이어서 샵인샵에서 있다가 지금은 이제 제 샵을 갖게 됐어요. 지금까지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던 거는 당근 덕분인 것 같아요. 브로마리아 당근으로 대박났어요. <laughs>